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Nalrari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튜브로 전원주택을 볼 때 제가 어떤 방식으로 보는지에 대한 부분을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여러 번 강조했지만 저는 전원주택을 선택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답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답사에서 정말 많은 정보와 그리고 확인할 점들을 파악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거리나 또는 시간적인 이유로 이 실제적으로 답사를 하기가 어려운 분들이 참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고맙게도 이 부동산 또 공인중개사님들께서 손수 발품과 편집의 시간을 들여서 유튜브로 많은 전원주택들을 답사한 영상들을 올려주시고 정리하여 소개하여 주시고 계시는데요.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직접 가지는 않더라도 그리고 100%의 답사 효과는 얻지 못한다 하더라도 상당히 많은 정보를 유튜브 전원주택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제 열혈 구독자분들 중 한 분인 분께서 제주도에 살고 계시는데요. 제주도에 살고 계시다 보니까 이거 양평에 있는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오고 싶어도 쉽사리 자주 답사를 오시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그분께서는 이 유튜브를 가까이 하시고 유튜브에서 전원주택을 보고 저와 얘기도 많이 나누곤 하시는데요. 그분뿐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와 유사한 어려움이 있을 거라 생각이 돼서 오늘 저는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유튜브로 전원주택을 보는 거는 거의 2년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 업데이트된 영상들이 무엇이고 또 언제 나온 영상이며 얼마 동안 매물이 있는지도 대략적으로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양평에 관해서는 더욱 그렇고요. 제가 집을 살려거나 또는 집이 있기 때문에 이사를 가려고 하는 것 때문에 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전원주택, 전원마을, 그리고 전원주택의 주변을 보는 것이 그렇게 즐겁습니다. 그래서 하루도 안 빠지고 하루에 30분 이상씩 항상 유튜브로 전원주택을 보는데요. 그때마다 제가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이 시간을 빌어서 한번 같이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한 가지 양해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제가 어떤 유튜브를 켜놓고 그 유튜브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 정말 좋겠으나 그 유튜브에 나오는 집은 어떤 주인이 내놓은 주인이 있는 집이고 또 그 영상은 그 부동산이 가지고 있는 저작권이 관련된 고유의 영상이기 때문에 감히 제가 그 영상을 저의 지금 이 유튜브 방송에서 틀거나 하지 못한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마치 유튜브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제 방송을 보시고 유튜브 전원주택 매물을 보실 때 제 말을 기억해 주시고 한번 따라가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전원주택 유튜브로 보는 법 저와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원주택을 유튜브로 보는 법 이제 하나씩 알아볼까 하는데요. 먼저 이 전원주택을 유튜브로 볼 때는 목적이 뭔가 정확히 살펴봐야 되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이 유튜브로 전원주택을 볼 때는 이 집에 대한 선택을 한다 여부보다는 답사할 집인가 아닌가를 판단한다. 네, 그래서 답사할 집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유튜브로 매물을 보는 부분이 있고요. 또 하나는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매물만이 부동산에서 보유하고 있는 매물은 절대 아닙니다. 그보다 더 많은 매물들을, 전원주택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요. 항상 이 유튜브로 보는 전원주택을 보면서 부동산과 얘기를 나눌 때, 아, 내가 어떤 취향에 어떤 집 스타일을 어느 정도의 가격에 어떤 장점이 있는 집을 구하고 있다를 서로 하나의 기준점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집이 되기 때문에 이런 목적으로 유튜브의 집을 유튜브로 전원주택을 검색하고 살펴본다 라는 생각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유튜브로 전원주택을 보면 크게 5가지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5가지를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요. 보통 첫 번째는 이제 썸네일, 그 집에 대한 디자인과 그리고 그 옆에 집에 대한 설명이 제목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렇게 해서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 집의 대문을 열고 들어가기 전에 집의 외관 풍경이라든지 도로라든지 또는 이 집 주변의 어떤 드론의 촬영 영상이라든지 어쨌든 이 집을 이제 소개하기 전에 인트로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 이 부분이 지나면 이제 세 번째로 집 대문을 열고 비로소 마당에 들어가서 마당의 크기라든지 잔디라든지 정원수라든지 어떤 그런 360도 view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 네 번째는 그 다음에 이제 집에 들어가면서 집 안에 내부, 그 다음에 인테리어, 창호 이런 부분을 보여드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집에 대해서 가격과 그 다음에 건축 방식, 그리고 난방 방식, 그 다음에 상수도, 정화조, 그리고 어떤 주변의 입지적 특징, 면사무소와의 거리라든지 기타 다른 요소들, 강점, 이런 부분들을 이런 네모난 표로 브리핑해서 brief하게 정리하는 이런 부분의 스타일로 보통 이 전원주택의 유튜브 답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하나씩 보시면 먼저 제목과 썸네일인데요. 저는 이 제목이 무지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제목은 이 집을 판매하려는 목적에서 정말 1, 2, 3가 되는 가장 핵심적인 장점을 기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내가 집을 구하려는 사람 입장에서의 목적과 가장 맞는지 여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제가 3억 미만의 집을 구하고 싶다, 그리고 가성비가 높은 집을 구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그 가격적인 부분이 가장 제목에 먼저 나올 것이고요. 또는 제가 계곡이 있는 집, 또는 계곡 옆집, 아니면 강조방집, 아니면은 조망이 너무 좋은 집, 숲세권인 집, 뭔가 이런 자연적인 요소나 뭔가 이런 요소를 할 때는 그 부분이 제목에 있는 집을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또 그것뿐만 아니라 제목에 면사무소가 너무 가깝다, 편의시설이 도보거리에 있다, 학교가 너무 가깝다, 지하철역이 너무 가깝다, 이런 것처럼 정말 특징이 되는, 핵심이 되는, 보통 뭐 전문용어로 USP라고, Unique Selling Point라고 하는데요. 이 USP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이 제목에 나오기 때문에 그 집에 대해서 제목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역으로 검색을 하실 때도 그 제목에 걸려들 수 있도록 키워드들을 잘 입력을 하셔서 검색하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썸네일, 그 옆에 있는 사진의 이미지인데요. 이 사진을 보실 때는 이제 집 디자인을 보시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모던한 스타일의 디자인, 네, 위에 지붕이 평평하고 딱 사각으로 떨어지는 느낌. 저희 집도 약간 모던한 집인데요. 이런 모던한 집 스타일. 그 다음에 이제 Spanish, 이게 핑크색 지붕에 분홍색의 이런 아치형 창문이나 그런 베란다 같은 부분이 있는, 네, 이런 Spanish 집도 디자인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삼각형의 어떤 기와 지붕에 어떤 벽돌이나 또는 뭐 이런 외장 자재를 가지고 만든 전원주택들도 있을 거고, 또 복층도 있고 단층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을 보고도 마음에 들어서 이제 클릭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이제 두 번째인 단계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 주변에서 집을 아직 들어가지 않거나 또는 집으로 걸어가면서 말씀을 하면서 주변을 촬영을 하는데요. 정말 여기서 조그만 단서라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도로의 폭이라든지 각 도로의 어떤 이런 빗물 배수 시설은 되어 있는지, 또는 도로 옆이 바로 논이나 밭으로 야밤에 깜깜할 때 조금이라도 자동차 바퀴가 헛디디면 빠질 염려가 없는 그런 논밭길은 아닌지, 그리고 들어갈 때, 대문으로 들어갈 때나 카메라가 돌아갈 때 경사도는 어떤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만한 단서라도 놓치시면 안 되는 거고요. 그렇게 걸어갈 때 그 화면 안에서 아, 내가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잡을 수가 있구나. 네. 그래서 그런 경사, 도로폭, 그 다음에 담벼락 상태, 옆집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유심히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문을 열고 들어가서는 이제 마당까지 계단이 있다면 계단의 높이, 폭, 그 다음에 길이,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시고, 이제 저는 마당에 가면 제일 먼저 유심히 보는 건 뭐냐면, 저는 설명을 듣는 것도 듣는 거지만 우선은 마당의 잔디의 관리 상태를 먼저 봅니다. 네, 이 마당의 잔디 관리 상태를 보면 주인이 그 집을 얼마나 애정 있게 다루고 관리하고 사용해 왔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어떤 전문가를 도움을 받아서 관리를 하던 아니면 본인이 직접 하던, 저는 이 마당의 특히 잔디 관리 상태를 보고 그 집에 대한 관리 상태를 정말 유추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잘 정원이 마당이 잔디가 잘 관리됐는지 아니면 무성한 잡초로 방치된 집인지 이런 부분 확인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조경수들도 뭐 향나무가 죽어있진 않은지 뭐 아니면 나무들 상태가 좋진 않은지도 보고, 두 번째로 이제 보는 부분들은 담장의 유무를 보는데요. 이 시골에서는 담이 처음부터 있었다면 상관이 없지만 없는 담을 칠 때는 왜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너 나랑 담 치고 살 거야? 이런 것처럼 이 시골에서 담 친다라는 거는 없는 담을 칠 때는 의외로 또 여러 가지 면에서 약간 좀 걸리는 부분이 많습니다. 도로 간의 경계도 그렇고 경계 측량도 해야 되고, 여하튼 담은 처음부터 프라이버시를 중요시 여기는 분이라면 담은 처음부터 있는 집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일조량인데요. 전원주택에서 정말 일조량이 중요하죠. 근데 이 일조량을 보실 때 보통 이 촬영은 아침 일찍이나 저녁 오후 늦게는 하지는 않습니다. 가장 볕이 좋을 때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 주변 어딘가에 응달이 지거나 또는 마당에서 카메라를 360도로 이렇게 view를 볼 때 집 주변 옆이나 뒤에 너무 높은 산이 있어서 그 바짝 붙은 산으로 인해서 햇빛이 금방 가려질 여지는 없는지, 설사 그 집이 나중에 정말 마음에 들어서 답사를 갈 때는 그런 부분들은 체크해 뒀다가 꼭 질문하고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옆집에 의한 일조량 침해나 또는 옆 산에 의한 일조량 침해는 어떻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고 그런 단서를 놓치지 않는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정말 제가 하고 싶은 말, 이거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직접 가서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인데요. 그거는 정말 그 상실감이 어마어마하게 커서 그런 건데, 뭐냐면 아무리 좋은 조망을 가진 현재 집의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내 집 앞에 마당 앞에 어떤 새로운 집이 들어와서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조망을 가릴 곳은 아닌지 반드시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조망이 좋다라고 소개하고 아, 앞에 너무 멋있지 않나요? 뭐 최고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정말 이 내가 보던 조망이 앞집이 주택을 짓고 또는 어떤 다른 건물을 올림으로써 조망이 사라질 때 그 상실감은 겪어보지 않은 분들은 정말 알기 어려울 정도고, 전원이 아무리 좋아도 이 집은 이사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만큼 그 집 앞에 조망이 사라지는 그런 요소는 없는지는 꼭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 집 앞에, 내 마당 앞에 지금 정말 비어있고 뻥 뚫려 있다 하더라도 그 앞에 뭐 컨테이너가 있다든지 이 앞에 땅은 무슨 용도죠? 뭐 땅이 나오나요? 뭐 집을 지을 부분이 있는지는 영상만 보더라도 대충 알 수가 있고, 그냥 공터면 무조건 집이 지어진다 생각하시고 거기에 최소 2층 집 이상이 지어졌을 때 내 집의 마당과 내 집의 1, 2층에서 보는 조망이 가리진 않는지 여부는 영상에서 파악할 수 있는 부분까지는 최대한 파악을 하시고, 나중에 모든 게 마음에 들어서 실답사를 가실 때는 꼭 체크해 주셔야 되는 부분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마당에서 어떤 관리 상태나 조망에 대한 확보 여부를 판단을 했으면 그 다음에 이제 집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집으로 들어가서는 원래 실제 답사에서는 정말 중대 하자 여부를 집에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영상에서 그걸 판단하기는 어렵고요. 집에 들어가서는 이제 그 어떤 인테리어에 대한 느낌, 그리고 동선, 이 촬영해 주시는 분을 따라서 아하, 이런 어떤 부엌이나 마루가 분리되어 있거나 아니면 같이 있거나, 그 다음에 방의 크기, 그 안에 있는 가구들을 유추해서 어떤 방의 크기라든지, 그리고 역시 중요한 부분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마루에 또는 방에 이 빛이 들어오는, 지금 제 방이긴 합니다만 지금 시간이 꽤 늦은 오후인데도 아직도 빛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저쪽 창문 쪽은 환하거든요. 제가 너무 환해서 지금 여기서 사실 찍는 건데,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지 영상에서 충분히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일조량도 판단을 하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창호와 벽 두께, 이 부분은 영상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창호에 대한 강점으로 내세우는 영상이라면 뭐 의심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창호가 최소 이중창 이상인지, 그 다음에 창호와 맞닿은 벽의 두께는 충분히 두꺼워서 어떤 이런 난방의 효율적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런 벽인지도 판단을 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집 밖으로 나올 텐데요. 그 다음에 이제 브리프한 영상으로 이 집의 가격, 그 다음에 뭐 위치, 그다음 생활 편의시설, 난방, 그리고 뭐 목조인지 철근 콘크리트인지 아니면 뭐 이런 건축 방식, 그 다음에 지하도인지, 지하수인지 상수도인지 이런 부분들 다 이제 이렇게 설명이 나오는데요. 사실 그걸 거기서 외울 필요는 없고, 지금까지 본 부분이나 가격이나 어떤 요소들이 마음에 든다 싶으면 그 영상의 좌측이든 우측 상단에 아마 매물 번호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매물 번호를 잘 이렇게 적으셨다가 그 영상을 올린 부동산의 홈페이지에 가셔서 매물 번호로 검색을 하시면 그 영상에 나와 있는 정보는 좀 제한적이고요. 홈페이지에 가시면 그 매물에 대해서 훨씬 더 정확한 정보, 더 많은 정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정보를 가지고 정말 이 집이 내가 답사를 하고 싶은 가치가 있는 집이다 라고 하면 전화를 하셔서 약속을 잡고 답사를 가시되, 내가 영상으로 볼 때 궁금했던 부분들, 확인해야 될 부분들 먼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답사를 와서만 확인이 가능한 어떤 하자라든지, 그 다음에 담벼락이나 축대 이런 위험 요소라든지, 그 다음에 영상에서 보여지지 않는 집 주변 반경에 대한 유해시설, 뭐 송전탑이라든지 또는 나머지 어떤 뭐 정말 심한 축사나 소음이라든지 이런 여부들은 직접 가셔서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
네, 이제 그런 부분들로 나눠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그런 유튜브의 전원주택을 보다 보면은 내가 어떤 집을 마음에 들어 하는가에 대한 어떤 스타일과 스펙이 정리가 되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어떤 부동산을 가시더라도 나는 이런 스타일의 이런 집에 이렇고 일조량은 이렇고 정말 아는 만큼 많이 보이고 또 많이 본 만큼 많이 아는 이런 구조가 되다 보니까 많이 보시고 또 많이 공부하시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점점 전원주택을 보는 눈이 높아질 거라고 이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오늘도 이 전원주택을 고르시느라고 또 선택하시느라고 많이 시간을 보내시고 힘들게 또 답사도 가시고 하실 텐데요. 어떤 거리나 시간적인 여유로 이런 답사조차 힘드신 우리 제주도에 계신 구독자님을 비롯하여 또 어려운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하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하지 못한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하지만 제가 아는 범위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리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모두 원하시는 전원생활과 전원주택을 구하시길 바라겠고요. 유튜브로 전원주택 보는 팁에 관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Nalrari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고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